이 제품은 전용 리모컨이 있어서 리모컨으로도 조작이 가능한데요. 저는 오늘 이 핸드폰으로 조작할 겁니다. 전원 on off 가능하고요. 그리고 색도 내가 원하는 분위기에 맞춰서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밝기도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내가 원하는 밝기로 딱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또 음성 제어 명령도 가능한데요. 제가 음성으로 제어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아직까지는 아이폰만 가능합니다. 와, 갤럭시도 이제 추후에 빠르게 업데이트 하도록 제가 푸시하겠습니다. 시리야, 조명 off.
알겠습니다.
시리야, 조명 on.
알겠습니다. 이카트를 홈에서 요청하신 동작을 계속 진행합니다.
조명 색 바꿔줘.
알겠습니다. 이카트를 홈에서 요청하신 동작을 계속.
조명 어둡게 해줘.
알겠습니다. 이카트를 홈에서 요청하신 동작.